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변동성 완화장치 발동이라는 글자를 보는 순간 여러분의 심장은 어떻게 뛰시나요? 드디어 기회가 왔다며 흥분되시나요? 아니면 내가 매수하자마자 고점이 될까봐 불안함이 엄습하시나요? 단언컨대 국내 주식시장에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꾸준한 성과를 내는 분들 중에 이 변동성 완화 장치인 VI 매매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큰 자산 손실을 입은 분들 중에도 이 VI 매매 과정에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은 분들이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VI가 발동된 종목 중 60% 이상은 해제 직후 일시적인 고점을 찍고 하락으로 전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목격한 장면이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 시장 주도 세력의 차익 실현 과정이었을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저는 그동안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VI 발동 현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손실을 입는 이유와 수급 주체의 움직임에 올라타 수익을 확보하는 결정적인 차이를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은 VI 발동 메시지를 마주했을 때 막연한 환희나 공포가 아닌 냉철한 데이터를 먼저 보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전문적인 시장 분석과 콘텐츠 전략을 통해 투자자분들의 의사결정을 돕는 전략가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요청이 있었던 주제인 VI 매매 전략에 대해 전문적인 관점에서 심도 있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시중에서는 VI 발동 직전에 매수해서 해제되면 매도하라는 식의 단순한 조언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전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VI가 해제되자마자 강한 상승을 이어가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해제 직후 5% 이상의 하락갭을 만들며 투매를 유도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오늘 교육에서는 딱 세 가지만 명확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VI의 메커니즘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히 설명해 드립니다. 둘째, 통계적으로 유리한 진입 시점과 청산 시점을 호가창과 차트 데이터를 통해 증명해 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리스크 관리의 절대 원칙을 세워드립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니라 여러분이 시장의 변동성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드리는 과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마주하는 VI가 무엇인지 정확히 짚고 넘어갑시다. 변동성 완화 장치는 주가가 단기간에 급격하게 변동할 때 시장 참여자들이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2분간 매매를 정지시키고 단일가 매매로 전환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를 고속도로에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잠시 멈추게 하는 안전점검 구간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의 이 시간은 매우 전략적인 수싸움이 벌어지는 구간입니다. VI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동적 VI는 짧은 순간에 주가가 우에서 3%가량 변동할 때 발동되며 주로 단기 트레이더들이 주목하는 순간입니다. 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VI는 정적 VI를 의미하며 전일 종가나 당일 시가 대비 주가가 10% 이상 변동할 때 발동됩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VI가 발동되었다는 사실만으로 무조건적인 호재라고 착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매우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시장 주도 세력의 관점에서 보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가장 높은 가격에 효율적으로 넘기기 좋은 타이밍은 모두가 흥분해 있을 때입니다. VI는 그 흥분을 극대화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2분간 매매가 정지되면 사람들은 예상 체결가만 보며 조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주도 수급 주체는 이 조급함을 이용해 VI 정지 시간 동안 대량의 매수 주문을 넣어 예상 체결가를 높여놓은 뒤 정작 해제되는 순간 물량을 정리하고 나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따라서 VI는 무조건적인 상승의 신호가 아니라 변동성에 대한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손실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목은 VI가 해제된 이후에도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며 상한가 근처까지 직행하기도 합니다. 반면 어떤 종목은 해제와 동시에 추가 하락 구간으로 진입하죠. 그 차이를 결정짓는 단서는 VI가 발동되기 직전 호가창의 움직임에 숨어 있습니다. 주가가 VI 발동가에 근접할 때 매도 혹에 쌓인 대량의 물량을 시장가로 빠르게 소화하며 올라가는 모습이 포착된다면 이는 주도 수급 주체의 강한 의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제 통계적으로 유리한 청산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익이 발생했을 때 이를 확정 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즉 매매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수익금이 손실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익의 기준점을 미리 정해야 합니다. 매도는 크게 과열에 따른 분할 매도와 추세, 이탈에 따른 전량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1차 VI 이후 추가 상승을 이어가는 종목은 당일 주도주 중에서도 상위 10% 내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90%는 고점을 형성하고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상승을 기대하더라도 VI 해제 직후 주가가 상승할 때 보유 물량의 30에서 50%는 반드시 수익을 확정 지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가가 반전되어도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VI 해제 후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체결 강도가 점점 낮아지며 매도 호개 물량이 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누군가 대량의 물량을 시장가로 던지며 VI 해제 시가를 하향 돌파한다면 이는 주도 주체가 시장을 떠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원칙에 따라 동참하여 대피해야 합니다. 제가 권장하는 매도 원칙은 357 법칙입니다. 수익률 3% 구간에서 물량의 일부를 매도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확보하고 5% 구간에서 round figure 가격대의 저항을 확인하며 추가 수익을 실현하십시오. 나머지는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보유하되 해제 시가나 당일 고점 대비 일정 비율 밀리면 전량 매도하여 자산을 보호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매매를 위해서는 도구의 최적화도 필요합니다. 식시 매매는 속도전입니다. 실시간 알림 설정을 통해 종목을 포착하되 거래대금이 충분히 터지는 종목으로 필터링해야 합니다. 거래대금이 최소 당일 예상 500억 원 이상은 되어야 수급 주체의 의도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건 검색식을 활용할 때 주가 등락률이 전일 대비 77% 이상이고 거래량 회전율이 당일 100% 이상인 종목, 그리고 이동평균 선과의 이격도가 적절한 종목을 선정해야 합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에서 발동되는 VI는 고점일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직장인 투자자분들이라면 장 초반에 과도한 변동성보다는 오후 2시 이후 방향성이 명확해지는 구간을 공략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손절은 반드시 기계적으로 집행하십시오. VI 해제 시가를 2%가량 이탈하거나 발동가 자체를 하향 돌파하면 미련 없이 대응해야 합니다. 주식은 명분이 있어야 합니다. 공시나 뉴스 탭을 확인하여 납득할 만한 상승 이유가 있는지 확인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인 마인드셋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법과 설정보다 중요한 것은 투자자의 태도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근거 없는 확신입니다.
상위 1% 트레이더들은 확신 대신 확률의 우위를 봅니다. 자신의 조건에 부합하면 비중 조절을 통해 진입하고 틀렸을 때는 준비된 손절선에서 대응합니다. 이 차가운 태도가 꾸준한 수익을 만듭니다. 많이 매매한다고 해서 반드시 자산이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VI에 참여하면 수수료와 세금으로 계좌가 위축되거나 한 번에 큰 하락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진짜 전문가는 하루에 딱 한두 번 자신의 원칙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회만을 기다립니다. 매매를 하지 않는 것도 훌륭한 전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일부터 당장 실전 매매를 하기보다는 소액으로 VI 해제 시가와 매도 원칙을 확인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기 일지를 작성하며 본인이 어떤 구간에서 승률이 높은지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기술보다 100배는 더 중요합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변동성 완화장치, 매매의 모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핵심을 정리하자면 VI는 시작일 뿐이며 해제 시가를 생명선으로 삼고 3, 5, 7 원칙으로 수익을 분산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 붉은색 알림 메시지는 철저히 준비된 자에게는 계좌를 성장시켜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정에 휘둘릴 것인지 냉정한 원칙에 몸을 맡길 것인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창에 나는 원칙대로만 매매한다라고 다짐의 한 줄을 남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실전에서 도움이 되는 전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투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